시청자분이 명령하신 대로 고아 사랑꾼님의 미션 후원대로 히스클리프를 기절시킨 뒤 명령한 글자를 적는 데 성공했습니다.
맙소사, 히스. 방송이라도 이건 너무 심하잖아. 그놈의 인방이 뭐길래 그러는 건데?
방금 미션으로 50만원을 벌었다만
혹시 바지도 벗기면 더 주려나?
고아 사랑꾼님 30만 추가 후원 감사합니다.
아싸!
버스에서 소란 피우지 말라고 경고했을 텐데.
크악, 무서운 백일수 아저씨다. 모두 후퇴!
단체 재교육이 필요하겠어.
카론도 인터넷 방송 해볼래. 찰칵찰칵.
카론. 수감자들과 좀 떼어놔야겠어. 머저리력이 없는 것 같군. 카론, 사탕 사줄 테니까 그만.
인방. 찰칵찰칵.
이번만이다, 카론.
그럼 제가 선배 맘에?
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.
째까! 씨발 째까!
오해입니다, 단테. 도망가지 마십시오. 늦은 MZ세대 적응 늙은이가 아니란 말입니다.